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주님의 교회에서 온가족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주 안에서 한 몸으로 이루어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며 예배하는 주의 가정들의 믿음의 가정이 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드리기 전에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예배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먼저 우리 가족 안에 도사리고 있는 불편한 감정을 해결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 화해하여 화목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해, 시기, 욕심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진정한 평화가 우리의 가정을 덮으시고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신교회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5월 가정의 달에 많은 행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간섭하셔서 모든 행사 일정을 지켜주시고 은혜롭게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윤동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 은혜 받고 깨달아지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